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게임은 바위게 웅덩이 판이고요. 자, 요즘에 나오는 덱들이 거의 다 똑같죠? 그래가지고 제가 자주 소개하고 많이 알려드린 그런 덱들은 아마 남은 시즌 동안은 배치 툴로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게임 플레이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요. 만약에 새롭게 나오는 덱들이 있다, 그런 것들은 자세하게 배치 툴로 설명드리고 게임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판은 동물특공대 덱을 진행해 줄 건데 초반에 이렇게 저코스트 동물특공대 애들이 잘 떠줄 때 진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물리 피해를 줄 수 있는 무기를 골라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물리 피해 줄 수 있는 게 안 나왔다 그러면은 거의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냥 이쁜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단 동물특공대는 구렙을 좀 쉽게 갈 수 있는 증강체나 아니면은 전투 증강체 관련을 집어주시면 좋고요. 일단 요렇게 떠줬는데 사일러스 삼성을 볼 게 아니라면 해방된 늑대는 안 고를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슬쩍하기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물특공대는 초반에 동물 애들이 잘 나와줄 때 진행하라 했죠. 그래가지고 레벨업도 해주면서 피관리 잘 해주면서 진행하는 덱이라 보면 돼요. 자, 바로 동물 만나서 져버렸죠? 자, 일단 슬쩍하기로 사일러스를 가져왔는데 사일러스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이게 동물특공대 같은 경우는 삼성작을 찍으면 무기 피해량이 올라가서 삼성작을 좀 찍을 수 있을 때는 무조건 찍어주는 게 좋긴 해요. 요런 식으로 잘 나오면 찍어줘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전투 전에 정의.
자, 그리고 지금 지기 싫으니까 레벨업 해주고 사일러스까지 올려주고 이기면 삼십 원 이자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줄만 했죠. 네, 졌으니까 살짝 손해봤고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레오나의 탱템 그리고 자야의 딜템 위주로 설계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일라오이를 가져오면 이성이 되면서 무한의 대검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동물특공대 빌드업을 해줄 때 이렇게 이성작이 찍히는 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나중에 무조건 무한의 대검을 만들어줄 거긴 한데 여기에 무한의 대검이 잘 어울리는 에이디 챔피언이 떠줄 때 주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약하면은 그냥 요대로 일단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진이나 아니면 세나 요런 애들한테 무한의 대검 주고 진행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도 약한 상대 만나서 뭐 굳이 무한의 대검 줄 필요 없고요. 잘 이겨줍니다. 자, 세라핀 이성 좋아요. 자, 크렘란도 아이템 볼게요. 장갑 좋습니다. 자야템은 장갑이 많으면 좋아요. 보통 무한의 대검까지는 고정적으로 주고 에이디 딜템 남는 거 아무거나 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무한의 대검, 타격대의 철퇴, 뭐 최후의 속삭임, 거인 학살자, 뭐 쇼진 요런 걸 많이 챙겨줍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당장은 라스트를 올려주는 게 좀 더 셀 것 같거든요.
요렇게 하고 요거는 살짝 불안하니까 세라핀한테 딜템 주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세라핀은 에이피 딜러라서 보석 건틀릿을 주는 게 좋긴 하지만 무한의 대검을 줘도 스킬의 치명타가 터져서 나쁘진 않죠. 자, 여기서는 일단 필요 없는 거 좀 돌려보고요. 어? 작은 친구들 괜찮거든요. 여기 일, 이 코짜리를 좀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그럼 그냥 골라주죠. 자, 그리고 이번 상대 그브 리롤 덱 하려는 분인가? 뭐 일단 적고요. 자, 여기서 진이성이 붙었죠. 이러면은 인피, 타격대 철퇴를 줄 친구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업을 오십 킵으로 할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썩제거기로 아이템 빼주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슬쩍하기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하는 챔피언, 요런 레오나 요런 걸 노려주면서 진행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면 레오나를 먼저 죽이잖아요. 레오나 얻는 거예요. 네, 레오나 잡았죠. 이러면 레오나 얻었습니다. 그리고 전투도 이겨줬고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대검 가져왔고요. 어, 레오나가 또 나왔네요. 이러면 레오나 두 마리. 그리고 쇼진 자야도 괜찮고 나중에 쇼진을 그냥 오로라한테 옮겨줘도 되기 때문에 그냥 쇼진은 바로 만들어줬고요. 자, 쇼진까지 주니까 진도 스킬 되게 자주 써주면서 훨씬 세졌죠. 오, 레오나 이성이 붙었네요. 그리고 유미도 나와줬는데 오동물 특공대가 바로 된다면 그냥 바로 섞어주면 됩니다. 물리 피해주는 동물 지뢰 골라주고요. 그리고 슬쩍하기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방들을 봐야 돼요. 만나는 상대. 그래서 상대방들을 보고 내가 가져오면 좋은 챔피언이 있나 보고 요런 자크 같은 거 있죠? 아니면 비싼 거라든지 요런 식으로 자크부터 잡게 해주면은 자크를 그냥 빨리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진도 자크 아래쪽에 놔준 거고요. 이러면 자크 가져온 거지 않나? 잡았죠? 이 판은 자크를 빨리 얻었으니까 그냥 지금부터 자크 키워주면서 진행해주면 돼요. 자, 자크 먹어주고요. 사일러스도 잘 나와주고 있는데 삼성작을 찍어주면 좋다 했죠? 그래가지고 뭐 상대방 사일러스 쓰는 사람들 있으면은 슬쩍하기로 빨리 잡고 또 가져와도 되는 겁니다. 요거 팔 렙 찍죠? 자, 그리고 동물특공대는 팔 레벨 때 리롤 통해서 레오나 자야를 찾아줘야 되는데 이성작이 뭐든 하나 정도 되면 좋거든요? 근데 이미 레오나 이성작이 됐으니까 자야 한 마리만 찾고 구 렙 가줄 겁니다. 자, 리롤 돌려보죠. 자크 젤리도 먹어주면서 자야 한 마리만 뜨면 되는데? 애인도 사줘야 되고.
자들의 비명 소리.
베인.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
아니, 자야 한 마리 안 뜨나? 한 마리만. 레오나는 이성이 빨리 붙었는데 자야가 안 나오네요. 자, 요거는 안 나올 줄 몰랐거든요, 한 마리가. 뭐 안 나왔으니까 다음 턴에 좀 더 돌려줘야 되고, 필요 없는 거 팔고, 그리고 원래 자크 같은 거 빨리 안 나와준 상태였으면 세주아니 이성이 됐잖아요. 세주아니 이성 넣고 앞라인 좀 더 든든하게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자크 있어가지고 안 쓸 것 같아요. 팔아주죠. 자, 여기서도 일단 과다 치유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 덱이 아이템도 진짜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이러면은 그냥 덩치 큰 친구들 먹어주고 앞라인 좀 더 단단하게 해보죠. 자, 리롤 돌려보겠습니다. 자야 한 마리만. 오! 이러면은 진 빼고 섞어주고 베인도 섞어줘야죠. 자, 물리피에 게틀링 토끼건 골라주고, 그리고 원래 자크 같은 거 안 떴으면 아까도 말했지만 세주아니, 뭐 아니면 레넥톤, 뭐 그런 것도 안 나왔으면 진을 섞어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자크가 나와줬으니까 다른 것들 다 필요 없고, 자, 칠동물 특공대 전투 한번 보죠. 이렇게만 맞춰줘도 그냥 칠동물 무기로 버티면서 딜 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수호자의 맹세도 만들어줬고, 나중에 자크한테 수맹 줄 겁니다. 잘 키워준 상태로. 아, 근데 여긴 삼성작이라 좀 단단하네요. 그래도 레오나 이성이라 잘 버텨줬고 이겨줍니다. 무기딜 굉장히 높죠. 자, 그리고 지금 사일러스 한 마리만 나오면 챔피언 복제기 쓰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사일러스 왼쪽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 오른쪽은 랜덤이거든요. 저는 왼쪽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 다른 사람 만났고요. 일단 그브 삼성 찍으신 분이라서 좀 강력했습니다. 일단 져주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벨트 가져왔고요. 지금 자야 딜템은 다 만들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탱템이 좀 필요했죠. 자, 그리고 이번에도 사일러스 두 명 만나는데 오른쪽이랑 왼쪽 있거든요. 왼쪽 믿어볼게요. 네, 또 상관없는 사람 만났고, 요거 그냥 모렐로 주죠. 원래 탱템 쪽을 생각도 했는데 그냥 모렐로 주고 쓰는 게 나중에 오로라 거의 확정적이죠. 지금 피관리 잘 돼서 오로라를 무조건 뽑을 수 있을 때는 오로라의 템을 잘 설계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어우, 세게 맞았네? 어? 이거 오 코짜리인가? 오, 슬쩍하기로 레넥톤 가져왔네요? 레넥톤 있었네? 자, 이러면은 구 레벨 때 원래 레넥톤 같은 거 안 나오면 진 넣어주면 되는데 레넥톤 있으니까 그냥 레넥톤 넣으면 되고요. 왼쪽 오른쪽? 이번에는 오른쪽 가볼까요? 어? 이러면 둘 다 오른쪽이다. 이러면 무조건 먹었죠, 사일러스?
역시나 상관없는 사람 만났고요. 운이 진짜 없네요. 자, 여기도 지금 갈리오 삼성, 드레이븐 삼성 거의 풀템이라 일단 졌고요. 아, 근데 사일러스 한번 슬쩍 해보고 싶었는데 기회조차 안 주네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보죠. 삼이란 필요 없고, 이러면 구렙 바로 가도 되겠죠? 돈 많으니까. 자, 요거 구렙 찍고 리롤 돌려봅시다. 레넥톤 올려주면 되고. 오, 레넥톤 이성? 이러면 레넥톤 템을 좀 맞춰줘도 괜찮죠? 그리고 원래 작은 친구들이라 유미를 빼주는 거고, 작은 친구들이 아니었으면 세라핀을 빼줬을 겁니다. 베인이나. 음, 요렇게 찾네? 자, 그리고 아이템은 모렐로 오로라 확정이고, 워모그 아니다. 일단 피바라기 요거 까보고, 이러면은 그냥 스테락 하나 주죠. 이러면 그냥 적응형 투구 줄까? 당장 만들었을 때 괜찮은 템이기도 하니깐요. 오로라한테는 뭐 대천사, 그리고 치감템, 그리고 뭐 쇼진, 적응형 투구 이런 만화템 어울립니다. 자, 그리고 할 거 없으니까 리롤 돌려주면서 젤리 모아주고 오코 이성작 안 된 거 찾아주면 되겠죠. 자, 필요 없는 거 팔아주고. 아, 근데 우르곳은 가져갔어야 됐다. 오로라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데려가래가 필요했죠.
현장 연구 중이라고.
뭐 코부코나 우르곳 요런 거 데려가주면 됩니다. 자, 이번 전투 보죠. 알문자세 리롤덱. 그리고 요거 챔피언 복제기 필요 없어졌으니까 삼 코짜리 복제해서 그냥 팔아주죠. 그리고 지금 자야 쓰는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성작이 안 붙는 겁니다. 자, 레넥톤도 잘 버텨주고 이겨주고요. 그리고 좀 여유로웠으면 십 렙 가서 그냥 진 같은 거 아니면은 가렌 같은 거 섞어주려 했는데 여유롭진 않으니까 그냥 팔아주고 이자 챙겨주면 되고. 자, 코부코 데려가게 해주고 이거 리롤 돌려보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오로라 이성각이랑 젤리도 모아줄 수가 있어가지고 돌려줘도 좋았죠. 그리고 젤리 많이 먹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수호자의 맹세 옮겨줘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상대가 신성기업 밸류덱. 여기가 상징이 진짜 많죠. 특성 추적자.
근데 우르곳이 이성이라 되게 세다. 벡스 우르곳 이성 풀템이라 상대 진짜 세죠? 초가스도 잘 버티고, 레넥톤은 일성이긴 한데 잘 버티네요. 난동꾼 상징도 있어서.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대천사 가져왔습니다. 오로라 템이죠. 어, 자야 나왔고, 오로라랑 자야 뜰 때까지 계속 바닥 reroll 치겠습니다. 그리고 자야랑 레넥톤이랑 같은 라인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요런 느낌으로 배치해 보겠습니다. 이게 덩치 큰 친구들이라서 배치가 살짝 까다롭긴 하네요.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빨리 정리하면서 밀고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물리피해 무기를 많이 골라놓은 상태라서 단가 아이템이 있으면 좋거든요. 라위나 저녁갑주. 근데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살짝 좀 더 약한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도 무기들이 세죠? 그리고 지금 자야 쓰는 분이 여기 이성 있고요. 여기도 이성 하나 있죠? 이 아래에 두 분이 가시면 그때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만났네요. 제가 보내드리죠 뭐. 상대는 선봉대 사격수 조합이고요. value가 제가 자야 일성인 거 빼고는 훨씬 높기 때문에 잘 이겨줘야 됩니다. 앞라인 녹였고요. 이겼죠? 나이스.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챙겨주고요. 필요없는 거 팔아주고. 자, reroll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뜰만하죠? 오로라 이성, 자야 이성 안 뜨나? 요거는 밤의 끝자락 가겠습니다. 레넥톤 이성이니까. 이러면 워머그? 자크템도 좀 필요했죠? Reroll 좀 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러면 이제 찍을 건 다 찍었는데 이대로 잘 버텨지면 이제 십 렙 가서 하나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아, 근데 여기가 너무 세다. 동물특공대 덱이 value deck한테 좀 약해요. 근데 그건 모든 덱이 똑같죠? value deck이 그냥 일 등입니다. 요거 순위 좀 더 올려야 되니까 그냥 젤리나 많이 먹이죠. 원래 체력 여유 많았으면 그냥 십 렙 갔거든요. 근데 지금 체력 여유가 없으니까 젤리 먹어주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십 레벨 그브삼성 육황소 부대 조합. 근데 지금 진짜 아쉬운 게 저 자크한테 저녁갑주 하나만 있었어도 훨씬 더 셌을 것 같거든요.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오케이, 십 레벨 그브 삼성 육황소 덱 이겨주고요. 자, 그리고 남은 상대는 역시나 밸류덱, 신성기업 특성추적자 밸류덱입니다. 일단 우르곳, 벡스 둘 다 이성 풀템, 레넥톤 이성 풀템, 호부코 이성 풀템, 초가스 이성 풀템, 그냥 다 풀템. 이거는 그냥 여기가 센 거고, 근데 여기가 특성 추적자까지만 아니었어도 살짝 비벼볼만 했을 것 같아요. 일단 동물특공대 덱 요렇게 마무리됐고요. 지금 당장도 초반에 동물 애들 잘 떠주기만 한다면 되게 좋은 덱 중에 하나니까 각 나왔을 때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